네, 안녕하세요. 소수빈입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5개월 정도 투어하면서 그리고 프로그램을 할 때로 보면은 1년을 훌쩍 넘는데요. 저희들의 알게 된 지가 계속 투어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, 많이 배울 수 있는 게 있구나, 더 배울 것들이 참 많구나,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, 참 좋은 감정들이 있구나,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공연을 하고 싶었는데 참 우리 이렇게 멋있게 인사하고 있네요. 그래서 둘러보니까 너무 좋은 친구들, 동료들 사귀었고 여러분들 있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앞으로 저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